오늘은 두 번째 촛불이 켜졌습니다. 지난주에는 소망의 촛불이었어요. 오늘은 평강의 촛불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기쁨의 촛불, 그 다음에는 사랑의 촛불, 이 네 개의 촛불이 켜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를 끄고 하나를 킨 게 아니라 하나씩 더해져 가고 있죠. 소망으로 충만하고, 소망으로 충만할 때 우리 속에 평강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자가 들어가는 단어는 다 기분이 좋아요. 평안, 평강, 평화, 화평. 왜냐하면 우리가 그만큼 평화를 갈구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평화가 아닌 갈등과 번민이 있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는 어떤가요? 제가 평안을 잃어버린 갈등의 상태와 평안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어떤 이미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배가 파도에 만나서 휘청거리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큰 파도 앞에서 막 흔들리는 모습. 사실 이 사진은 그 다음 사진에 보면은 Daddiest Catch라고 하는 디스커버리 채널에서 언젠가 방송에 나왔던 그 프로그램에 있었던 그런 사진입니다. 킹크랩을 잡는 사람들이 저 위에 알래스카의 큰 파도를 헤치면서 출렁거리면서 때로는 목숨의 위험을 무릅쓰면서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행여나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벽돌을 많이 올려놓고 허리가 부러져라 눌리는 것 같은 상황 속에 허우적거리는 그런 상태 속에 있는 것은 아닌가. 너무 문제가 크니까 거기에 짓눌려 있는 그런 상태 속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소나기를 만나가지고 움빡 몸이 젖어서 축축해서 오한이 나는 그런 상태처럼 마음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평안을 잃어버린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 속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이미지로 표현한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평안한 모습은 뭘까? 우리가 평안 그러면 생각나는 게 호수잖아요. 잔잔한 호수. 예. 제가 여기 미국에 와가지고 얼마 있다가 일부 예배 때도 그랬는데 그림은 평안한데 스크린은 흔들려요. 그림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호수에 가면 마음이 평안하네요. 세븐레이크 가보세요. 가을에 얼마나 좋습니까? 잔잔한데 거기에 아까 있었던 것처럼 단풍이 있고 그것이 투영이 돼가지고 대칭이 돼 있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마음이 평안하죠. 또 이렇게 아예 락, 이거는 지금 미네와스카에 있는 그 호텔 앞에 있는 호수 있죠. 가본 분들 많죠. 그 사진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에 평안이 오죠.
또 한 가지 이미지는 하늘을 보면서, 누워서 하늘을 보면 구름이 흘러가고 파란 하늘, 어떤 때는 거기에 이렇게 또 새들이 이렇게 날아가면서 또 이 달이 투영이 되면서 보면 마음에 평안이 오는 그러한 사진이, 제가 마음이 평안하고 참 행복했을 때가 언젠가, 뭐 지금도 행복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한 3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뉴져지연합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에 하와이 코나에 가서 2주를 제가 교육을 받았어요. 나 목사님 3주 갔다 오셨었고, 근데 거기 있으면서 오전에는 가서 말씀 공부하고 그러면 너무 은혜가 충만해. 그 은혜가 충만한 데 와서 바닷가에서 해먹에 누워서 하늘을 쳐다보는, 또 바다를 쳐다보는, 또 아내와 함께 도론도론 얘기했던, 그게 마음에 그렇게 지금도 기억이 나고 평안했던 기억입니다. 이렇게 갈등과 번민의 마음의 상태와 평안한 상태는 천지 차이, 너무나도 극한 차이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곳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속에 늘 이렇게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가 갈구하는 내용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15절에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평강이 내 마음을 완전히 컨트롤하게 하라. 갈등과 번민이 아닌 평강이 내 마음을 완전히 지배하도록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평강이 내 영혼을, 내 마음을 다 지배할 수 있을까? 두 가지로 제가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을 우리가 받으면 되는 거예요. 내 스스로가 평화를 만들 수가 없지만 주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평강을 내 속에 채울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15절 조금 아까 읽었던 그 구절, 사실 앞에 한 단어가 더 들어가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도록 하라. 내 스스로가 만들 수 없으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내 영혼을 채워서 그것이 내 마음을 지배하도록 하라. 그런 말씀이죠. 예수님께서도 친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다 숨어 있을 그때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줄만 알고 무서워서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셔서 나타나셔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20장 21절 앞에 부분에 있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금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한 가지는 소망이 사라졌어요.
예수님을 쫓아서 나름대로의 어떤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겠다고 하는 열정을 가지고 3년 동안 부지런히 하던 거 다 내려놓고 완전히 헌신을 하면서 예수님을 쫓아다녔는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마치 다 망한 것 같은 상황이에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두려워요. 그래서 움츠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에요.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사형당하신 거잖아요. 따르던 그 리더가 국가적으로 문제가 되어서 사형을 당했다면 우리들도 성하지 않을 거야. 죽음의 두려움 속에서 위축되어 가지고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경험하는 두려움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실패의 두려움, 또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것이 우리를 평화를 앗아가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나타나셔서 죽음을 이기신 분께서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선포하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20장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서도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메시지 속에서는 너희들의 목적과 비전이 사라진 게 아니야, 너희들이 망한 것이 아니야, 다시 계속해서 미래를 향해서 다시 출발하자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고, 죽음 속에, 죽음의 위협 속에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신 분으로 나타나셔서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선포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다가 너희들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는가? 사랑하는 자로 나타나셔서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인 것인 것입니다. 누가 내 옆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마음은 굉장히 달라요. stranger가 있고 아니면 얼굴이 막 aggressive하거나 막 무섭게 생긴 사람이 옆에 있으면 굉장히 불안하죠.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잘 아는 사람, 또 나를 사랑하는 분이 옆에 있다고 했을 때처럼 마음에 평안한 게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목사관에서 자랐기 때문에 부모님이 목사님, 아버님 목사님이시기 때문에 자주 비었어요. 뭐 한국에는 뭐 13세 이하 혼자 둘 수 없다 이런 법도 없어요. 그냥 6살, 5살 때도 그냥 집에 있었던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지만. 그래서 부모님이 아마 그때 산 위에가 교회였었고 아버님 처음에 전도사로 목회하실 때였던 것 같은데 초가집 같은 집에 동생하고 어머니 아버지가 밤에 예배드리러 가면 둘이서 꺼이꺼이 하고 울었던 게 아직도 나요. 예, 아무도 없으니까. 그리고 또 심방 가셔서 안 계실 때 제가 한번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도 무서우니까 버스 정류장에 가서 부모님을 기다렸던, 아무도 없을 때에 두려워요. 그런가 하면 어떤 때는 제가 목사관에 사니까 거린들이 오거나 뭐 또 술 마신 사람들 와가지고 와, 돈 내놔, 뭐 밥 내놔 막 그럼 부모님 없는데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요. 부모님 오시면은 후, 살았다, 평안이 오는. 부모님이 계시면, 사랑하는 자가 계시면 평안이 와요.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으면 무서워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기에 그분을 바라보며 평강을 회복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께서 평안할지어다라는 그 말씀을 내 속에 담기 위해서, 그 평안을 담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바로 믿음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죽음을 이기시는 그 능력의 소유자가 내가 믿는 예수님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질 때 평안한 거예요. 그분은 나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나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믿을 때 우리는 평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어도, 나 혼자만 있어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 그분은 죽음을 이기신 능력의 소유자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고 평강이 임하게 되는 것이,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이 영국을 막 폭격하고 있을 때에 사람들이 숨어 들어갑니다. 지하실로 피해 들어가 있어요. 밤에 폭격을 막 해요. 할머니 한 분이 막 주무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날도 또 폭격이 와서 지하실에 숨었는데 사람들이 함께 숨지요. 또 할머니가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질문합니다. 할머니, 이렇게 무섭지도 않아요? 어떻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잘 주무셔요? 나는 밤마다 자기 전에 꼭 기도해. 또 무서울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다고 하는 것이 내가 믿어지고 느껴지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그러는데 나까지 깨어있을 필요가 뭐가 있겠어? 그러면서 편안하게 주무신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 얘기예요. 진정한 평안은 예수님을 믿을 때 오는 것이요, 진정한 평안은 주님과 깊이 영적으로 교제할 때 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진정한 평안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대한 열정이 있을 때 또한 평안이 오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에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Peace be with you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게 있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셨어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가만히 거기 있어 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보낸다는 게 뭐예요? 집에 가라가 아니라 이제 나를 증거하는 삶을 향해 나가라. 내가 너희들에게 준 사명을 가지고 나가라. 새로운 거룩한 목적을 향해서, 비전을 향해서 나가라. 사명으로 파송하신 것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죠. 평강이 있을지어다와 동시에 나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란 말이에요. 진정한 평강은 가만히 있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목적을 가지고 삶의 비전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사는 그 삶 속에서 오히려 더 깊은 평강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있다고 안전한 줄 아세요? 어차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 속에 사는 것이고 도전 속에 사는 것이에요. 내 마음이 중요하고 내가 무엇을 향해 나가는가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런 말이 있어요. 자동차를 타지 말라. 사고 사망의 원인이 20%나 거기에 있다. 비행기나 기차나 배로 여행하지 말라. 모든 사고의 16%가 거기에 있다. 거리를 걸어다니지 말라. 사고의 16%가 걷다가 생긴다. 집에 있지 말라. 모든 사고의 17%가 집에서 일어난다. 어떡하라는 얘기요? 어떡하라. 세상에는 안전한 곳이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볼 때 거기가 안전한 곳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동행하는 그곳이 안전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께 주신 거룩한 비전을 향해 나아갈 때 거기에 진정한 평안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헬런 켈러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안전이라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미신이다. 위험을 피하는 것이 감수하는 것보다 안전하지 않다. 인생은 대단하게 대담하게 모험을 하든지 아무것도 아니든지 둘 중에 하나다. 열심히 도전을 향해서 목적을 향해 나가든지 아니면 그 인생은 nothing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새로운 피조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빚어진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목적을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십니다. 보낸다라고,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가 있어요. missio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가 미션입니다. 선교적 사명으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가 바로 믿는 자라고 하는 말씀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내심을 받고 선교적 사명을 갖는다고 하는 것이 비행기 타고 어디 외국에 가라는 말씀이야. 우리 삶 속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뜻 안에 내 사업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할 때에 그것이 바로 보냄을 받은 자의 삶이요. 그렇게 해서 열심히 목적을 향해 살아갈 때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평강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수년 전에, 10여 년 전인 것 같아요. 목사님들과 함께 배를 타고 낚시를 갔어요. 가기 전에 저는 이제 약을 먹어서 괜찮았는데 몇 분은 늦게 타는 바람에, 늦게 이제 약을 먹는 바람에, 바로 타기 전에 먹는 바람에 멀미를 하는데 처음에는 다 멀쩡했어요. 웅 하고 갈 때 다 멀쩡했어요. 근데 어느 지점에 도착을 해가지고 1시간 이상을 갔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피싱을 하기 시작하는데 갈 때는 그냥 웅 소리만 나가가지고 뭐 천천히 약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정도였었는데 딱 머무니까 막 이렇게도 됐다가 이렇게도 됐다가 이렇게도 됐다가 출랑출랑출랑 난리가 났어요. 우리는 그래도 약을 먹었으니까 잡았다 하는데 한 두 분은 으악.
이게 너무 심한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있어요. 갈 때는 그걸로 괜찮아. 서니까 문제. 근데 그분들도 막 그렇게 했다가 이제 다 잡아서 우리는 잡아가지고 신이 나서 돌아오니까 그때 멀쩡해져가지고 이제 눈이 이렇게 떠져서 바라보는 것을 봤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 방향이 없이 방황하면서 표류하면 자그마한 문제 앞에서 이리 출렁 저리 출렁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나 목적을 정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내 삶 속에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 바로 우리 삶 속에 평강이 넘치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내가 받아라. 믿음으로 받고 사명을 가지고 나갈 때 그 평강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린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내 삶 속에 계속해서 평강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감사하는 삶을 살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15절 하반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말씀하고 있어요. 왜 평안이 없어요? 불평, 불만, 원망이 있기 때문에 바로 평안이 없는 거예요. 불평, 불만, 원망을 극복하는 방법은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나누면서 사는 과정이 믿음의 여정이라 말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믿는 사람들은 감사해야 돼. 예배를 통해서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마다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감사가 있으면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 사라지고 평안이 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 믿음이 작동되지 않아서 영원히 죽을 때까지 원망과 불평과 불만 속에 사는 사람, 아주 습관적으로 불평 불만한 사람들이, 입만 열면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는데도 예배 드리는데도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어떤 목사님이 글을 썼는데 동료 목사님 한 분이 교회에서 목회하다가 교회석으로 어려움이 생겨서 이제 교회를 떠나게 됐어요. 근데 그런 그 과정 속에 상처를 엄청 받으신 거죠. 목사님도 인간이니까. 그래서 원망과 그 원통한 마음이 해결이 안 돼가지고 늘 힘들어하는. 그러다 큰 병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 목사님 가셔서 이제는 다 내려놓고 용서하고 그리고 평안하라. 이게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다 돌아가셨대. 근데 얼마나 안타까운 얘기예요. 목사님인데도. 또 어떤 여자분은, 여자 성도님은 부모님이 이제 옛날 분이니까 시골에서 아들들만 공부를 시키고 딸이라고 공부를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삶의 문제만 오면은 부모님 원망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를 교육을 안 시켜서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지 하면서 그 원망과 불평 속에 사니까 남편하고도 늘 싸우고 행복하지 않고 이런 불행한 삶 속에서 그냥 인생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가졌다라는 그런 글이었어요.
불평과 불만, 평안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러한 불평과 불만은 어디서 나오는가? 내 중심적인 생각에서 나오잖아요. 내가 인생을 다 컨트롤해야 되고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조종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됩니까? 안 되니까 불평하고 불만하고 미워하고 평강이 없는 거예요. 믿음은 내 삶의 주관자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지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모든 것이 은혜가 되고 감사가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비교의식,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 비교의식은 사탄이 주는 악한 마음이란 말이죠. 비교하면 늘 내가 초라해져요. 그래서 불평하게 되고 불만하게 되고 평강이 없어요. 몇 년 전 우리 교회에서도 했죠. 그 불평 제로 캠페인 해가지고 이제 일주일 동안, 한 달 동안, 그 사순절 동안 이 보라색 띠를, 고무밴드를 끼고 다니다가 불평을 하게 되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꿔라. 그 불평을 의식해 보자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불평하는 사람이구나. 그러면 줄어든다는 거죠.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40일 동안 너무 많이 이걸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게 헐렁헐렁 해가지고 잡아당기고 놓다가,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불평하는 것을 내가 recognize만 하더라도 좀 더 평안을 향해 갈 수가 있다는 것이. 이것이 시작이 된 것이 그 미국 미조리주의 캔사스시티에 있는 월 보엔이라는 목사님이 성도들을 보니까 불평불만이 막 불행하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하면 불평을 좀 극복할 수 있을까 하면서 시작됐던 운동이 많은 교회들이 동참하게 되면서 한때는 600만 명이 조인했던 적도 있었다고 그래요. 적어도 내가 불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식하고 더 나아가서 감사를 나의 영적인 습관으로 만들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꾸만 뭔가 반복이 돼야 되는데 하루에 한 번씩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서 써보기도 하고 기도할 때 감사의 고백을 더 많이 한번 해보세요. 한 줄만 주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주시옵소서 주십시오 하지 마시고 이래서 감사합니다. 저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저래서 감사에 대한 고백을 더 많이 한 다음에 끝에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끝나는 그런 기도도 한번 해보시고 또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도 감사하다고 하는 표현을 자꾸만 입으로 시인해 본단 말이죠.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고 고백할 때에 내 영혼 속에서 감사의 샘이 터져서 그것이 흘러나와서 내 속에 있었던 불평과 불만과 원망이라고 하는 삐죽삐죽한 돌멩이들이 감사로 다 채워져서 평안한 호수처럼, 그런 아름다운 호수처럼 평안한 마음으로 충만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말씀으로 충만하라 그랬어요. 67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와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며. 우리 속에 물질적인 것으로만 충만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거룩한 것으로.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채워질 때에 존재가 충만해지고 그 다음에 평안해지는 것이. 밥을 많이 먹는다고 존재가 충만해요? 배만 나와.
우리가 세상 욕심을 채우려고 해봐요. 찬 것 같지만 그 순간에 또 다른 것이 보이면서 또 불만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나 거룩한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질 때 존재가 충만해지고 그때 평안해지게 된다고 하는, 그때 감사해지게 된단 말이에요. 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신령한 노래를 부르라고 그래요. 찬양을 진정으로 부르라는 말씀. 16절 뒷부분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송은 음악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그 찬송의 가사를, 찬양의 가사를 믿음의 고백 속에서 곡조에 실어서 주님 앞에 찬양할 때 와지는 그 감동은 엄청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곡조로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도 은혜예요. 제가 어제 토요일 새벽기도 설교 끝나고 나서 은혜에 대한 찬양할 때 갑자기 얼마나 그 은혜가 막 몸에 느껴지는지 감동이 돼가지고 어쩔 줄 몰랐어요. 어제 찬양이 뭐였죠? 한량없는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그러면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하는데 갑자기 은혜가 쏟아지면서 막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어떠한 세상의 노래로도 느낄 수 없는 감동과 황홀함이 이 찬양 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언젠가 운전하면서 너무 그 찬양이 기뻐서 한번 말씀드렸죠. 감동에 대해서 막 따라서 하는데 이러다가 사고 날 수도 있겠다. 에이, 죽으면 죽지 뭐 이런 생각까지 날 정도의 그 황홀한 감격이 있었던 경험이 있어요. 찬양할 때, 들을 때에 내 영혼의 기쁨과 감사가 다시 회복되고 그래서 평강이 넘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17절에 보면 거룩한 삶을 살라고 그래요. 무엇보다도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예수님의 대리자로 살아라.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거룩하게 살라는 거죠. 내 안에 죄가 있으면요, 감사가 사라지고 영혼의 분열이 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거룩하게 될 때에 그 안에 은혜가 담겨지게 되고 감사가 넘치게 되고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어요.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인 스펄전 목사님이 하루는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묵상하는데 두 가지 그림이 보였다고 그래요. 한 가지는 큰 강물, 허드슨 강 같이 큰 강물에서 물고기 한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물고기가 그 깊은 강물에서 이 물이 다 마르면 어떡하지 걱정하고 있는 게 자기 모습 같더래요. 또 한 가지 이미지가 있는데 큰 창고에 곡식으로 가득 차 있는데 생쥐가 곡식 몇 개를 먹으면서 이거 다 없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면서 걱정하고 있다는 게 이 자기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같이 쏟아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이 창고처럼 더 큰 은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부족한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평강을 잃어버리고 그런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 하면서 회개를 했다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이 대강절 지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회복되고, 그래서 내 영혼 속에 평강의 촛불이 켜짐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힘차게 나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